네, 안녕하세요. 코인 select하는 여자 코셀녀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바이누 코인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계속해서 가격 하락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근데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긴급 속보가 있어서 제가 급하게 영상을 켰고요. 그게 뭐냐면 최근에 시바이누가 중동 아랍에미리트하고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소식입니다. 게다가 시바이누의 창시자 시토시 쿠사마는 이번 협력이 암호화폐 생태계에 가장 강력한 영향을 미칠 파트너십이다 라면서 지난달부터 계속 예고해온 바가 있었는데요. 근데 여러분들 시바이누 하면 시바리움, 그리고 시바스왑, 트리트 토큰 등 정말 다양한 시도를 진행했지만 실질적으로 제대로 성공한 건 하나도 없었죠. 사실상 실패나 다름없습니다. 저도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그런지 다들 무슨 소식이 나올 때마다 근데도 가격이 왜 이러냐, 시바이누가 백 원 가면 시총이 경이 되는 건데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말씀들 하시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에 시바이누가 정말 백 원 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제대로 짚어드릴 예정이니까요. 시바이누를 단 백 원이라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영상으로 계좌가 뒤바뀔 만한 엄청난 정보 전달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리기 전에 최근에 제 영상 보시고 이렇게 감사 인사 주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는데요. 그냥 시청만 하시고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제가 드리는 정보가 정확하고 또 그 정보로 수익을 보시면 간혹 이렇게 잊지 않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제가 유튜브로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들에 대한 정보들도 드리고 있지만 십 년 가까이 코인 시장을 보면서 스스로 깨달은 노하우로 각 섹터에 맞는 종목들도 골라서 구독자님들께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마구잡이로 아무 종목이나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시기에 맞고 섹터에 맞는 종목으로 딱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보내드릴 때 이렇게 문자로 어떤 종목이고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팔면 되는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님들께 받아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요. 어차피 사고 파는 건 스스로 하시는 거고 자유인 겁니다. 다만 이렇게 단기간 동안 돈 되는 정보가 있다라고 한다면 당장 사지 않더라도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실제로 몇 개의 종목이 몇 번이나 올랐는지에 대한 실력 정도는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실시간 급등 종목은 지금 화면에 적어드리는 번호 공일공 오구사사 구구공구 번호로 숫자 일 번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빼고는 요구하는 거 일절 없으니까요. 저희 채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서 빠르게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시바이누가 이번에 중동하고 손을 잡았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시바이누의 운영체제인 시바오에스를 공공서비스나 인프라 개발 그리고 시민 중심 행정서비스 등에 적용할 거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이 아랍에미리트에 대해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자면 아랍에미리트 즉 유에이이는 중동 아라비아 반도에 위치한 국가입니다. 국부펀드 규모는 무려 천백억 달러이고 한화로 약 백육십조 원의 자금을 운영하는 초대형 국부펀드이고요. 너도나도 전 세계적으로 이 중동과 한번 협업해보려고 애쓰고 있는데 절대로 쉽지가 않죠. 게다가 이 유에이이에서 하는 이번 프로젝트 역시 유에이이 정부 기관과 암호화폐 간의 첫 번째 주요 파트너십이라는데요. 그래서 이번 파트너십은 시바이누가 이때까지 진행한 지지부진한 내용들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동이라는 국가가 붙었다는 거는 상상도 못할 규모의 자금이 들어온다는 거고, 심지어 정부가 연방 차원에서 블록체인 기술을 공식적으로 도입한 첫 사례라는 점에서 이건 단순한 협력을 넘어선 국가적인 움직임이라고도 평가했다고도 합니다. 게다가 시바이누 공식 홈페이지를 한번 확인해보면 메인 화면에서 이렇게 이번 프로젝트를 대놓고 알려주고 있고, 화면을 눌러봤더니 유에이이와 역사적인 파트너십을 발표했다라고 떡하니 적혀 있는데요. 실제로 클릭해보시면 아랍에미리트 홈페이지로 넘어가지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지금쯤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요. 그래, 파트너십을 맺은 건 알긴 알겠는데 대체 그래서 무슨 내용인 거냐, 뭐 어쨌다는 거냐 싶으실 겁니다. 잠깐 정리하고 넘어가자면 이번 중동과의 프로젝트는 이러한 내용입니다. 시바이누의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정부 거래의 오십 퍼센트를 블록체인 기술로 처리하면서 약 사조 삼천오백억 원의 비용 절감을 목표로 한다라는 건데요. 이 해외 블록체인 기업들이 유에이이에 몰린 것은 재작년부터 시작이 됐는데요. 바이낸스는 실제로 세계 바이낸스 블록체인 위크 행사를 아랍에미리트 연합 두바이에서 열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이비트나 국내에서는 네오위즈 홀딩스와 위메이드가 유에이이에 진출을 해서 이슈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네오위즈 홀딩스는 이 소식이 알려진 후에 주가가 칠 일 연속으로 오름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지금 중동 국가는 블록체인 기술에 관심이 많다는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동에서 이 블록체인 기술을 공식적으로 도입한 것은 이번 시바이누와의 파트너십이 첫 사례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쿠사마는 시바이누가 밈코인이라는 기존의 인식을 벗어나서 기술 중심의 프로젝트로 성장했다라고 하면서 우리는 실제로 기술 강국이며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다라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바이누의 강력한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단순한 밈코인 이미지를 넘어서 더 나아가 에이아이나 디파이, 메타버스, 엔에프티 등 다양한 섹터로 저변을 넓혀서 전 세계 국가와 파트너십을 맺겠다는 이 쿠사마의 뜻을 이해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협력은 시바이누가 밈코인 타이틀을 벗고 전 세계적인 코인으로 자리 잡기 위한 첫 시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사실 시바이누는 이런 말이 무색할 정도로 지금껏 성공한 프로젝트가 단 하나도 없다고 볼 수가 있죠. 홀더분들의 심정을 마치 고구마 백 개나 먹은 사람처럼 꽉 막히고 답답하게 만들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사실 저도 시바이누 홀더로서 그 답답한 심정 너무나도 이해하고, 저 코셀녀가 저희 채널에서 시바이누 내용만 주구장창 말씀드리는 이유도 제가 그만큼 시바이누 코인에 목숨을 걸었고 아주 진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시바이누 코인이 상승해야만 구독자 여러분들도 좋고 저한테도 좋은 일이라는 거죠. 하지만 무작정 가만히 쳐다보면서 손가락 빨면서 오르기만을 기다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시바이누의 창시자인 시토시 쿠사마의 행보에 대해서 끊임없는 추적을 이어왔는데요. 여기서부턴 여러분들 시바이누를 단 백 원이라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반드시 두 눈 크게 뜨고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이 시토시 쿠사마에 대해 정말 미친 듯이 추적해본 결과 저는 이번 쿠사마가 사임 발표와 함께 개별적으로 집중하고 있는 코인 하나를 발견할 수가 있었는데요. 과정은 이러합니다. 최근에 쿠사마의 돌연 사임과 관련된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쿠사마가 어떤 말을 했냐면 지금 시바이누의 글로벌 홍보대사로서 다른 형태로 도움을 주겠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며 어떻게 다른 형태로 도움을 주겠다는 뜻일까요? 쿠사마는 이번 사임 발표 때뿐만 아니라 그전에도 X를 포함해서 수많은 인터뷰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미 이 코인들에 대한 몇 번의 언지들을 남겨왔습니다. 다만 정보가 없다면 캐치를 하기 어려웠을 뿐이죠. 그래서 쿠사마가 시바이누 수량을 옮길 때 사용하던 지갑 주소가 갑자기 변경되어 그 경로를 어렵게 추적을 해보니 비밀 주소로 신규 개설된 새로운 지갑 하나를 발견할 수가 있었는데요. 지갑으로 출처를 알 수 없는 코인 하나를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시바이누 다음으로 수량이 많은 것으로 확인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놓치지 않고 그 코인 정보에 대해 탐색을 해보니 이번에 쿠사마가 사임 발표와 함께 집중하고 있는 코인, 실제로 비밀스럽게 매집 중인 코인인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이 코인은 아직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은 절대 모르는 코인입니다. 확인해본 결과 현재는 굉장히 저점인 상태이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매수할 수 있지만 공개가 된다면 몇십, 몇백 배는 오르고 시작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는 겁니다. 지난 시바이누의 구억 배 대상승처럼 엄청난 폭등을 기대할 수 있는 코인이라고 봐도 무방한 거죠. 그래서 쿠사마의 이번 사임 이유는 제이의 시바이누와도 같은 글로벌 밈코인에 집중한다는 의미가 바로 이 코인인 거고, 저는 이 코인과 코인 지갑에 대해 계속 탐색하던 중 정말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최근에 이 비탈릭 부테린이 해당 코인과 관계된 지갑 주소에다가 지속적으로 이더리움을 입금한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심지어는 불과 이십여 시간 전에도 육백사십구 개의 이더리움을 입금한 것을 포함해서 최근 십일 일 동안 약 이천칠백여 개의 이더리움을 입금한 것으로 확인되었다는 아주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는 겁니다. 이거는 한화로 약 이천억 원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시바이누 코인은 이더리움 계열의 코인이고 여기서 핵심 기술은 이 블록체인 기술입니다. 그 말인 즉슨 이번 파트너십의 중심인 블록체인 기술의 대표적인 코인이 바로 이 이더리움이라는 건데요. 실제로 시바이누는 지난 삼십 일 동안 이더리움과 구십삼 퍼센트의 높은 상관관계를 보였고 이는 이더리움의 가격 움직임이 시바이누의 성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이 상승할 경우 시바이누의 가격도 크게 상승한다는 건데요. 그런데 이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마저도 이천억 원이라는 거금을 들여서 비밀리에 매집 중인 이 코인이라는 거는 앞으로 미친 듯이 오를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관련해서 제가 독점적으로 입수해온 제이의 시바이누 코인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아까 제가 화면에 띄워드렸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구사사 구구공구 번호로 숫자 이 번 하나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제이의 시바이누 코인 정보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이 번 문자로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방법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시토시 쿠사마와 부테린과도 관련 있는 제이의 시바이누 밈코인은 모두가 시청하고 있는 유튜브에 알려드리게 될 경우 희소가치도 떨어지고 가격 변동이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요. 무엇보다도 이 코인 정보를 돈 받고 판다거나 하는 악의적인 사례들을 제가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그런 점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문자 남겨주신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해드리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여기 제가 화면에 띄워드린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아무리 바쁘더라도 직접 한 분 한 분 다 이렇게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번호로 숫자 이 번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해당 코인 저도 당연히 사비를 털어서 직접 수량 확보해놓은 상태이고요. 아마 이렇게 쿠사마와 부테린이 모으고 있는 코인이라고 소식이 퍼지게 되면 미친듯이 상승을 하게 될 텐데 우리는 이런 정보들을 미리 알아서 발빠르게 움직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 비탈릭 부테린의 움직임은 곧 이더리움의 가격 움직임이고 이더리움의 움직임은 시바이누의 움직임이나 다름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비탈릭 부테린과 쿠사마가 모으고 있는 코인은 반드시 매수를 해야만 한다는 거고, 제가 이 내용들은 바로 이렇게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어떤 코인인지 이름이라도 확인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띄워드린 번호로 숫자 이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다시 돌아오자면 이번 시바이누의 중동과의 파트너십은 시바이누라는 코인이 밈코인 타이틀을 벗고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시바이누가 그동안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미적거리고 있는 모습 때문에 많이 짜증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파트너십은 중동이라는 국가에서 블록체인 기술을 공식적으로 도입한 첫 사례가 된 만큼 앞으로도 많은 관심이 이어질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번 소식이 공개된 이후에 시바이누 코인은 이렇게 조금씩 반등의 기운을 보여주면서 힘을 만들고 있는 모습도 확인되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 코셀녀는 앞으로 이런 정보들을, 특히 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긴급 정보들일수록 발빠르게 찾아와서 지속적으로 공유드릴 거라고 약속드릴 테니까요. 이번 영상 즐겁게 시청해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